안녕하세요. 이민법인대양에서 미국과 유럽 투자 이민을 담당하고 있는 차재웅 이사입니다. 예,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계신 터키 부동산 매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터키 부동산을 저희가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이 터키 이제 시민권 취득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이십오만 달러 이상의 부동산을 사시게 되면 터키 시민권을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관-, 그 터키의 현재 경제 상황이나 환율 상황과 맞물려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실질적으로 이제 터키 시민권을 취득을 하게 되면 한국 국적을 포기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제 한국에서 이중 국적을 허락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어, 터키 부동산은 매력적인데 이거 한국 국적을 포기하면 나 골치 아파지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러면은 터키 시민권은 사-, 취득하지 않고 그 그냥 부동산만 사서 이제 수익을 올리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관심을 이제 많이 가지시는 상황입니다. 어, 참고로 이제 터키 시민권을 취득을 하게 되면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하긴 해야 되지만, 미성년자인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중 국적을 가질 수가 있고요. 예, 물론 이중 국적을 가지려면 이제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군대에 가야 되겠죠. 예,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장점이 이제 국내에서 외국인 학교를 다닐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있는 자산을 이제 다 이제 터키로 빼서 이제 그 편안하게 이제 투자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일단 시민권 취득에 대한 부분은 간단히 그렇게 짚어드리고요. 네, 이제 부동산을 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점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근데 뭐 어디 언론 보도에 보면 뭐 오천만 원만 투자를 하면은 뭐 삼십 평대 집을 살 수 있고, 뭐 조금만 더 투자하면 수영장 딸린 집도 살 수 있고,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case by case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터키 상황을 봤을 때, 이제 특히 이스탄불이나 이제 안탈리아, 이제 주로 투자가 되는 도시의 상황을 봤을 때, 어, 오천만 원짜리 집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집들은 이제 굉장히 낡은 집들이고요. 예, 오래된 집들. 그리고 이제 그 뭐 꽤 이제 오래됐지만 이스탄불에 이제 큰 지진이 났었죠. 예, 그랬을 때 이제 그런 지진에 취약한 부동산들이고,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구-, 감안하셔서 그 그런 집들을 구매하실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이제 하셔야 돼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식이냐면, 터키 시민권 프로그램이랑 맞물려 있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신축 부동산만 취급을 합니다. 신축 부동산만 취급을 하고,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터키는 인플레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환율도 이제 터키 리라 대 달러 환율도 이제 굉장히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신축, 그 중간에 짓고 있는 뭐 새로 분양하는 그런 부동산이라도 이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경우에 따라서는 짓다가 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진행해 드리는, 이제 소개해 드리는 부동산은 이제 썰야프라고 하는 이제 터키에서 가장 큰 부동산 개발회사 중에 한 군데, 예, 썰야프에서 이제 분양하는 부동산만을 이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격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안탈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십만 불대에서 이십만 불대 뭐 요 정도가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스탄불 같은 경우에는 십만 불대부터 이제 평수가 큰 경우에는 이제 백만 불대의 부동산까지 이제 좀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은 이제 썰야프에서 이제 새로 분양하는 부동산만 취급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물량의 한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부동산이 팔리게 되면은 이제 부동산 매수 가능 리스트에서 빠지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무한 공급이 되지는 않는다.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 아, 내가 지정하는 부동산을 그러면은 구매할 수 있도록 대항해서 해줄 수 있느냐, 이런 질문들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은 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아, 저희는 부동산 회사가 아니고 이제 이민회사다 보니까 그 저희가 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아니면 뭐 지정하시는 부동산을 사시도록 중간에 대행을 해드릴 수는 없고, 이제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썰야프 부동산만 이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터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뭐 여러 군데서 얘기를 뭐 들으셨겠지만 오 년 이상 부동산을 보유를 하고 매각을 하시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안 낸다. 예, 이 부분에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양도소득세를 터키에서는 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부동산을 사셨을 때 고객님께서 한국 뭐 국적을 가지고 계시고 다른 나라 영주권을 가지고 계시지 않고 부동산 매수 자금은 한국에서 은행에 이제 해외 부동산 직접 투자를 거쳐서 나가고, 그 다음에 부동산을 매각하는 당해 연도에 한국에 육 개월 이상 계시는 세법상 한국 거주자가 되시면 그 부동산을 매각을 했을 때 한국에서 양도소득세를 내시게 됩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요. 어, 이제 설명을 드리면 고객님들이, 아이, 그러면 메리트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세요, 실제로.
예, 뭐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된다 그러면은 고객님들의 기대 수익에서 좀 떨어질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제가 많은 분들이랑 말씀을 나눠보면, 자, 지금 터키 부동산을 검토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네, 주로 부동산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이상의 한국 내에서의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일가구 이주택, 그 다음에 뭐 보유세 강화, 게다가 종부세, 그 다음에 뭐 양도세, 중과세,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겹치다 보니까 이제 한국 내에서 부동산으로는 더 이상 재미없고, 결국은 이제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이제 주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은 해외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예, 물론 저희 회사에서 이제 미국 부동산 세미나도 하고, 저희 이제 그 상무님께서 계셔가지고 이제 미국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있으시고 미국 회계사 자격증도 있으신 상무님께서 미국 부동산 세미나도 합니다. 예, 미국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뭐 적어도 삼에서 오 퍼센트씩 꾸준히 올라가는 이제 그런 부동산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 부동산은 훨씬 많이 오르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미국 부동산이 안정적이긴 한데 눈높이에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터키 부동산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이제 다가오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터키 부동산을 매수를 하시면은 투자 수익은 굉장히 크게 거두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미나도 하고 상담해보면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그 다음에 해외 부동산에도 투자하셨던 분들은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아, 그래, 뭐 오 년 매수해서 오 년 동안 보유하고 있다 팔아서 터키에 양도세 안 내고 한국에 양도세를 내더라도 그 투자 수익률 측면에서는 한국의 부동산을 사는 거 아니면 미국 부동산을 사는 거 그거보다는 훨씬 나을 수가 있겠다. 이제 이런 판단들을 하셔서 실제로 부동산 매수에 나서시는 분들도 꽤 이제 여러 분 계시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뭐 더 많은 얘기들이 있지만 이 유튜브라는 게 특성상 너무 길면은 끝까지 안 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예, 다음에 요 내용에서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